안녕하세요. 전 손님이에요. 가게 주인은 잠깐 나갔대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물건을 고르고 물건을 탁자 위에다 올려놓기로 했어요. 일단 광천김 하나 하고 식빵을 사야겠다. 여기 다 써있네. 식빵은 5,000원 하고 광천김은 1,000원 됐다. 응? 광천김이 광천김 플러스 1 플러스 1 현상책? 일단 이렇게만 사고 나중에 응? 이건 시식용이네? 이거 사. 이건 산다는 거야. 응. 시식용이니까 먹어봅시다. 먹어봐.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. 여기 최고 가격인가 봐요. 일단 시식을 해볼까요? 나 그거 아니야. 응? 내가 지라니까 주다. 가격 준다. 아! 안 되겠다. 난 도망가야겠다.